그런 날이 있을까요? 마냥 좋은 그런 날이요. 아빠 걱정 하나 없이 웃게 되는 그런 날이요. 뭐라고요? 아빠 걱정 없이 웃게 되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왜 아빠 걱정을 하고 있죠? 아, 우리 아빠가요. 네, 제가 태어나기 전부터 담배를 폈거든요. 용용이 쌤 태어난 지 얼마나 되셨어요? 100년. 아빠가 이렇게 오랜 세월 동안 담배를 피우게 되면 갑자기 질병이 찾아와도 할 말이 없습니다. 여러 가지 질병 중에 정말 갑자기 찾아오는 그 질병의 이름은 뇌졸중. 그게 뭔데요? 뇌라는 것은 아, 뇌진탕, 뇌진탕 아니고 뇌에 질병이 찾아온다는 말이고, 졸이라는 말은 아, 졸병스낵. 졸병스낵 아니고 졸은 졸지에, 갑작스럽게라는 뜻을 담고 있는 졸지에라는 의미가 담겨 있고요. 마지막 중은 아, 중국집, 중국집. 중국집 아니고 적중되다 할 때 중을 써서 담배를 피우면 뇌가 갑작스럽게 적중된다, 충격을 받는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갑작스럽게 충격을 받으면 뇌혈관이 막히거나 답답하겠다. 뇌혈관이 터져버리 아프겠다. 그러니까 우리는 담배를 피우면 안 되는 것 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어른들이 담배를 피우고 있다면 빨리 뜯어 말려 주셔야 됩니다. 맞습니까? 그 사람들한테 한마디 해볼까요? 아, 담배 피는 사람들한테요? 네, 말씀하세요. 담배 피는 사람들! 정신 차려라!